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지난 주말에 이만 명의 구독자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문득 지난 주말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에 써주셨던 댓글들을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유튜브의 가장 멋진 점은 혼자 만들어가는 방송이 아니라 함께 참여하는 구독자 여러분과 소통으로 만들어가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루트나인 구독 신청을 눌러주신 것만으로도 테크는 더 이상 개인이 소장한 하나의 그림이 아니라 멋진 미술관에 있는 예술품처럼 주제에 관한 모든 것을 깊고 깊게 파고들어서 누구나 쉽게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풀이해드리고, 또 여러분의 손에 제품이 들어왔을 때는 창업자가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했던 영혼의 깊이를 헤아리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채널의 목표입니다. 오늘날 인류 최고의 예술, 테크, 테크를 풀어가는 tech curator 루트나인이 여러분의 시야의 품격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날짜가 나왔습니다. 애플은 미디어 행사 이벤트를 다음 달인 삼월 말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에어팟 출시 예정을 기다리시던 삼월 말 이벤트의 윤곽이 두 가지 루머로 나뉘어졌습니다. 첫 번째 루머는 그리스의 아이티 매체 아이폰 헬라스에 의하면 애플은 이 세대 에어팟, 에어파워 무선 충전 패드, 아이패드미니5 등을 공식 발표할 계획이다 라는 내용과 함께 일정에 대한 언급도 남겼습니다. 바로 애플의 깜짝 스프링 이벤트 일정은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에 이벤트가 열리면서 사전 예약을 통해서 판매될 것으로 보이며, 온라인으로 주문한 제품의 일 차 수령과 애플 스토어 매장 판매는 삼월 이십구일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한다고 알렸고, 에어팟 투의 경우 음성으로 지원하는 시리와 더블유 투 칩이 내장될 것이며 에어파워는 백사십구 달러에 함께 출시되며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가 페이스 리프팅 되지 않은 전작과 동일한 외관으로 출시되어서 홈 버튼은 유지되며 Face 아이디 채택이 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에 관한 소식은 믿을만한 자사의 중국 부품사로부터 받은 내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반대되는 의견으로 애플 신제품 예측을 몇 번 맞춘 트위터인 온릭스는 에어팟 투가 올가을 출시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출시됐던 흰색 모델 외에 새로운 색상도 함께 나올 것이라고 예측하며 이러한 정보는 믿을만한 소식통으로부터 전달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헷갈립니다. 그렇죠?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서 삼월 출시에 관해서 이전부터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으로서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비올 확률 오십 퍼센트. 비가 온다는 거야, 안 온다는 거야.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날씨 예보는 바로 비올 확률 오십 퍼센트죠. 하지만 비올 확률이 오십 퍼센트면 전 우산을 준비합니다. 애플은 첫 아이폰 소개 때부터 철저히 내용을 감추는 보안을 유지하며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내는 신비주의 마케팅 기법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 제품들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또 애플은 매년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을 적용한 업그레이드 제품들을 보여주면서 많은 예측과 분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는 예측에서부터 뇌피셜로 보이는 예측들도 난무했습니다. 이런 경쟁이 과열되면서 애플과의 접점이 있는 곳들, 예를 들면 애플 본사 직원, 부품 공급처, 제품 유통업체 등에서 정보를 얻고자 하는 노력으로 이어졌고, 점차 이런 현상이 과열되다가 급기야 결국 애플이 지난 십 년 아이폰 성공을 결산하는 노력으로 보여주고자 했던 아이폰 텐의 신비주의 마케팅은 애플 엔지니어의 자녀가 애플 사옥 식당에서 아이폰 텐의 실물 리뷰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계정에 올리는 바람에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공개와 동시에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번지면서 논란으로 휩싸이게 되었고, 영상은 곧 삭제되었지만 이미 퍼질 대로 퍼지면서 재생산 유통되었습니다. 애플은 이 사건을 역대급 사건으로 규정지었습니다. 아이폰 텐 유출 자체도 문제였지만 촬영 배경이 된 곳이 바로 촬영을 절대로 금하고 있는 애플 사옥 내 식당에서 이루어졌고, 또 제품 제작에 관여한 직원에게만 배당이 되는 큐알코드까지 영상에서 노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 이후부터 애플은 이에 대한 전담팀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예측은 앞으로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바로 애플의 대응팀이 시장에 던지는 약 때문이죠. 누가 애플의 약쟁일지 모르지만 예측은 올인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바로 그에 대한 대비를 하는 데 의의를 두시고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라면 우산을 가지고 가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예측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예전에 자주 사용되었던 방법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바로 제품 제조사의 동향을 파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에어팟의 제조는 인벤텍, 리신정밀, 럭스쉐어 이렇게 세 개 회사에서 제조를 합니다. 애플은 삼성과의 특허 소송전에 오랜 인연에도 불구하고 플랜 B 전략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바로 자사에 필요한 공급업체들을 다양화해서 언제든지 문제가 있으면 제조사를 변경하거나 오더량을 조절할 수 있는 제조의 유동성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에어팟 원의 원래 출시 일정은 이천십육 년 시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애플 전략실에서 아이폰 세븐의 유선 이어폰 잭의 유무를 결정하는 것도 무엇보다 닥터드레와 카니발라이제이션에 대한 첨예하고 팽팽한 의견 대립, 그리고 인벤텍, 리신정밀, 럭스쉐어 삼 사와의 계약 체결 및 시험 생산에서 제기된 몇몇 문제들로 인해서 연기되면서 정말 무수한 루머들이 생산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품사들이 이전에는 계약을 받으면 최소한 한 해 농사는 걱정이 없었지만 이제는 생산업체들 간에 보이지 않는 경쟁이 심화되었죠. 생산 제품 품질과 납기일, 물량 준수는 기본이고 이제 애플의 보안 유지에도 각별히 신경을 쓰기 시작해서 정보를 얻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서 얻어진 정보는 바로 상응하는 대립된 정보를 통해서 상쇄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루머는 루머로 봐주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루머 이외에 향후 애플의 행보를 보다 합리적으로 내다볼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애플의 재무제표입니다. 애플은 지난 이십구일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한번 살펴보면요. 매출은 팔백사십삼억 달러로 전년 대비 오 퍼센트 감소했고 주당이익은 사 달러 십팔 센트로 칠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이폰 매출액은 오백이십억 달러로 예상대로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매출의 경우 애플이 하향 조정한 팔백사십억 달러에 준하는 수준으로 나왔고 애플이 예고한 대로 아이폰의 매출은 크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외의 제품 부분 매출은 모두 두 자리 증가세를 보였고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영역이죠. 바로 애플워치와 에어팟이 포함된 웨어러블, 홈, 그리고 액세서리에 속하는 기타 제품군은 지난 분기에 이어서 또 한 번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앱스토어, 애플 뮤직과 같은 서비스 매출의 경우는 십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우선 이렇게 아이폰의 매출에 영향을 준 원인은 바로 중국 매출의 하락입니다. 중국은 애플 매출의 비교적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데 이번 분기에는 이십칠 퍼센트나 매출이 감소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미중 양국 간의 무역전쟁에 따른 보복 조치인 점이 반영된 점도 있지만 무엇보다 세계적으로 스마트폰 성장세가 둔화를 넘어서 판매량 감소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삼성도 해당 분기 실적은 미진한 것으로 나타났고 곧 출시 예정인 삼성의 역작으로 기대하고 있는 갤럭시 에스 텐의 판매가 어느 정도일지 전 세계 모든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이 재무 상황에 맞추어 보면 애플은 이제 마진이냐 유닛 세일이냐를 놓고 결정을 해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전략이 펼쳐질까요? 아무래도 유닛 세일에 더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유닛 세일은 곧 서비스 매출로 이어지는 매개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유닛 중에서도 앱스토어나 애플 뮤직에 연결되는 유닛들은 아이패드, 아이폰, 맥북 등이 있는데 이는 전통적인 유닛에 속하고 바로 유닛 세일을 높이기 위해서 소비자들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선택할 수 있는 아이팟이나 아이패드 미니, 아이폰 에스이 투와 같은 제품들이 최근 루머에 자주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이와 같은 유닛 세일의 증대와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구 달러 구십구 센트 per month입니다. 소액이나 일정액을 지불하고 서비스를 받는 형태는 미국에서는 케이블 티비 네트워크 회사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아주 오래전부터 써오는 요금 지불 방법입니다. 이러한 서비스 지불 방식은 계약은 쉬운데 끊으려면 전화로 상담해야 하고 좀 복잡하죠. 또 전화하면 고객에게 서비스를 재사용하도록 교육받은 상담원과 얘기를 해야 합니다. 또 다른 예로 어도비 포토샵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카피 제품 사용으로 인해서 인증키 방식에서 월 수수료 방식으로 변경하면서 세워나가던 매출을 높이게 되었죠. 이에 많은 게임업체, 컨텐츠 제공업체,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들은 이와 같은 방식의 지불 결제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애플도 이제는 구 달러 구십구 센트 per month 연동되는 다양한 서비스를 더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에 맞추어서 다음 달에 열리는 행사에서 애플은 유료 뉴스와 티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보여줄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루머들에 나왔던 제품에 관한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어팟 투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애플 하면 떠오르시는 컬러가 무엇인가요? 바로 화이트죠. 맞습니다. 애플의 기본 컬러는 화이트입니다. 그런데 애플은 사실 제품마다 또는 시리즈에 맞는 컬러 테마, 컬러 테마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작년 출시한 아이폰 텐에스, 텐에스 맥스에 사용된 컬러 중에서 시그니처 컬러는 바로 골드였습니다. 애플을 넘어서 컬러 선택의 고민으로 선택이 주저되시는 분들에게 아주 쉽게 컬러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메인 광고에 나오는 컬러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걸 고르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다른 색상은 취향에 맞게 고르게 해놓은 것이지만 메인 광고에 나오는 색상은 그 제품 디자인의 전체 핵심을 얘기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에 가장 잘 맞는 색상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출시되는 에어팟 투는 화이트, 블랙 두 가지로 나온다고 하는데 어떤 테마를 갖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에어팟 투의 배터리 용량은 전작과 동일한 크기로 사용시간은 전작과 비슷할 것이며 블루투스 오 점 영 채택으로 사용거리 증가와 기기와 높은 호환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음성 지원을 통한 시리 호출, 더블유 투 칩의 내장, 피트니스 기능이 내장되고 무선 충전이 되는 케이스가 포함되며 가격은 백구십구 달러로 책정될 것으로 보인다는 루머들입니다. 다음 제품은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 모델은 아이패드 시리즈 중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되고 페이스 리프팅되지 않은 상태로 홈 버튼이 유지되며 속도가 이전보다 향상돼서 출시될 것이라는 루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파워는 제품이 세 개까지 무선 충전이 되고 백사십구 달러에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루머는 어디까지 루머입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에어팟 출시가 삼월에 보여질까 가을에 보여줄까 한번 예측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루트나인이었습니다.